자, 땅! 헤어롤.
와.
예.
와.
와.
어, 웃기려고 배지 다 해준대.
아.
자, <laughs> 내가 이걸 빨리 풀어줘 해서 마음이 조금 급해서 말이 좀 빨라.
안
못 알아먹겠는 놈은 집중해서 더 들어.
네.
<laughs> 말 천천히 안 해줄 거야. <laughs> 천천히 해줄 거야. 자, 육 번 볼게요. 직선과 이 직선과 평행, 평행하대. 새로운 애가. 새로운 직선이 이거와 평행하대. 그럼 평행하다는 건 뭐가 같아야 돼? 기울기.
기울기.
그렇지. 기울기 한번 해볼게. X의 증가량 이죠?
네.
Y의 증가량 얼마야? 일이죠?
네.
맞니? 그래서 기울기는 뭐야? 이분의 일이죠?
네.
네.
하면 틀리죠?
네.
네.
왜?
아, 오른쪽
마이너스
아래. 그렇지.
아래로.
오른쪽 아래. 아래. 그러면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맞아?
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들어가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뭐라 그랬어?
네.
그랬을 때 얘가 x절편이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랬어.
네.
x절편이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일 영이죠?
네.
네.
맞아? 그러면 얘가 플러스 b 들어가죠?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 일 영이죠?
네.
네.
그러면 영은 이분의 일 플러스 b죠?
네.
그래서 b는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그때 원하는 거 뭐야 얘? 이차 함수의 식 y는 때문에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대슈미가
열심히.
대슈입니다.
칠 번 별표, 팔 번 별표, 구 번 별표, 백 퍼센트 시험 문제 별표, 별표.
와.
자, 칠 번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 니네가 다른 문제 풀었을 때도 이 패턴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어요.
나왔어요. 그렇지. 자, 문제 해석부터 볼게요. 세 점가 한 직선 위에 있대. 얘가 한 직선 위에 있다는 건 뭐가 똑같다는 거야?
기울기.
기울기. 그렇죠. 한 직선 위에 있다.
Y 절편.
그럼 아니, 시끄럽고.
어?
<laughs> 한 직선 위에 있어요.
일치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뭐야?
기울게.
기울기가 똑같아요라는 거라고.
어?
기울기가 똑같다고.
일치하는 게 아니에요?
아니야, 물론 그러니까 여기에서 표현하는 게 일치한다라고 하는 건 뭐야? 이렇게 얘, 얘 함수와 얘 함수의 형태인 거라고.
아.
근데 얘는 한 직선 위에 있어요 라는 거는 요렇게 일치하는 의미라기보다는 이 직선 하나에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다는 얘기야. 그럼 y 절편의 의미랑은 조금 다른 거죠.
아.
그러면 얘의 기울기가 다 있다 위야 이건 거지. 그러면 기울기가 서로 다 어때요?
같아요.
같아요, 같아요. 근데 미지수가 있는 기울기보다는 미지수가 없는 애로 해서 기울기를 구해주는 게 더 낫다라는 얘기인 거라. 됐어? 그럼 요거랑 요거 해볼게. one, two, one, two, one, two 해볼게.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대심해.
네.
자, one, two, one, two, one, two. 어떻게? one, two 볼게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이렇게 되죠?
네.
되슈미?
네.
대슈미.
어, 그러면 얘 사분의, 오빠 보여?
네.
어, 자, 사분의 마이너스 팔이죠? 그럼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되슈미?
네.
얘가 이제 마이너스 이 요걸로 생각해 주시면 되죠.
대슈미.
되슈미?
네.
대슈미.
요거 요거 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 되슈미?
네.
마이너스 이, 일 플러스 A. 되슈미?
네.
네.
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에이. 되슈미?
네.
대슈미.
넘어가 A, 넘어와 얼마? 이.
이.
그렇지. 됐어?
네.
여기서 원하는 건 뭐야? A죠? 그래서 이. 어려운 사람?
음. 없습니다.
없습니다. 팔 번. 자, 그래프가 이거와 이거가 만나는 게 요렇게 요렇게 들어갔대.
네.
아, 구분해 주세요. 알겠어. 얘를 노랭이로. 넌 노랭이. 자, 얘를 파랭이로. 넌 파랭이. 요렇게 보자고요. 됐어? 자, 그렇게 했을 때 오빠 다 먹었으면 내려놔. 아우, 아쉬워. 아유, 아쉬워.
아, 배고, 배고파가지고.
아, 배고파. 아우, 나 항상 배고파. <laughs> 자, 이렇게 들어갔을 때 A, B, C의 넓이가 오래. 자, 요거가 너, 오야. 아, 자, 봐. 이 노랭이부터 볼게요. 이 노랭이의 y절편은 얼마야?
일?
이! 아니, 다들 먹느라고 바빠.
네?
음,
아, 니네 앞에서 공연해?
아.
아,
손님 여러분!
아니, 아니, 그게 아니죠.
드시면서 보세요. 이거야?
y는 오분의 일 x 플러스 일이 안 보였어요.
와, 눈을 크게 또 해야 돼? 눈을 크게 떠!
아니.
방울뱀 같아요.
<laughs> 어?
방울뱀.
방울배? <laughs> 아주 그냥.
예, 쓰러지는 힘이 똑같네.
<laughs> 자, 어, 그러니까 얘 일이지. 쟤 웃겨주기 되게 편해. 얘는 이거만 하면 웃는다. <laughs> 다른 애들 봐. 반응이 그냥 <laughs> 뭐야, 유치해. 뭐 아직까지 저거 해 하는데 얘네는 그거에 되게 쓰러져.
초등학교 삼 학년.
<laughs> 아, 그러니까 저러고 되게 웃음 끝이 오래가. 이거 수업 끝날 때까지 계속 저렇게 웃어. 뭐만 하면 <laughs> 계속 저래. 자, 그러면 얘 여기 B죠?
그냥
맞아? 자, 삼각형 넓이 구할 때 자, 저러고 흥분도가 최상이야. 안 가라앉아. 자, 삼각형 넓이 요 삼각형하고 어? 이 삼각형하고 이런 삼각형은 넓이가 다 어때?
같다.
같아요.
같아요.
왜요? 여기가 밑변하고 높이가 다 어떤 거야?
같다.
같은 거야.
같아요.
그렇지. 그러면 얘는 얘를 밑변으로 본다면 어 이렇게 유튜브 얘를 밑변, 얘를 높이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네.
네.
그치? 그러면 얘 밑변의 길이는 얼마야? 얘가 B잖아.
네.
얘가 일이잖아.
네.
네.
그러면 얘는 뭐야? 얘는 얘는 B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렇지. 맞지?
네.
높이는 얼마야? 높이 높이. 얘 뭐야? 얘 이거잖아.
응.
네.
얘 x절편 아니야?
응.
x절편이 y가 영이지?
네.
그러면 오분의 일, 얘 영이 오분의 일 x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x는 얼마야?
응.
오.
어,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오.
얘가 마이너스 어! 그치? 이 길이는 얼마야? 그러면 어! 그치?
네.
맞아? 그래서 어, 넓이는 어떻게 돼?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b 마이너스 일 곱하기 어! 이게 그 넓이가 얼마래? 어! 오래.
응.
맞아? 그러면 요거 요거 없어지지?
응. 응.
b 마이너스 일은 얼마야?
이.
이! b는 얼마야? 삼!
삼.
그치. 그럼 여기서 원하는 건 뭐야? A, B. 그러면 얘는 삼이었잖아.
응.
그럼 A는? A는 이거네?
응.
그럼 A는 이거네?
네.
B가 아까 뭐라 그랬어?
삼.
삼! 응. B가 삼이야. 얘가 삼이야.
응.
그럼 얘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요 기울기 아닌가요?
네.
네.
그게 A잖아.
네.
맞아?
네.
네.
오빠 돼? 오빠는 안 되면 다시. 그래서 A는 그래서 뭐가 돼야 돼? 오분의 삼. 요렇게 되는 거지.
네.
됐어요?
네.
네.
자, 구 번 볼게요. 구 번. 연비가 연비가 십팔 킬로미터 per 리터. 그러면 결국 십팔 킬로미터 per 리터. 그럼 뭐야? 이거는 일 리터에 십팔. 맞지? 일 리터에 십팔 킬로미터로 간다는 얘기야. 아우, 오빠 불순한 학생. 뭘 연상하는 거야?
아니, 아니.
어? 난 숫자를 얘기했건만 뭘 연상하는 거지? 아, 궁금해.
아니.
<laughs> 자, 십팔 킬로미터. 그러면 어떤 자동차의 연료 탱크를 가득 채웠어. 다 필요 없는 얘기. 일정한 속력으로 주행했더니 일팔공팔 미터. 아, 일, 아니, 뭘? 일공팔. <laughs> 일공팔공 킬로미터. 맞지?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거, 누가 바뀌었어?
네. 에.
킬로미터가 바뀌었어. 그치? 맞아?
응.
L, no. L은 아니고. 얘가 요걸로 바뀐 거지?
응.
그래? 시각화. 그지?
시각과.
거의 시각화. <laughs> 자, 우리 시각화 한번 해보자.
되게, 되게 반가워한다.
그러니까 얘가 아주 좋아. 자, 십팔이 요걸로 바로 가는 게 연상이 안 된다면 뭐 항상 거치라고 했어? 일 킬로미터. 맞니? 일 킬로미터. 그러면 자, 봐봐. 십팔이 일로 가려면 나누기 십팔 하지.
응.
그러면 얘는 곱하기 일공팔공 하면 되지.
네.
자, 그러면 일 리터는 얘가 요렇게 간다고 치면 일 리터지.
응.
그러면 얘가 십팔만큼 하면 십팔분의 일 리터 되겠지.
응.
맞지? 그럼 여기도 똑같이 일공팔공 곱해줬지?
네. 응.
그럼 여기도 일공팔공 어떻게 해주면 돼? 곱해주면 되지.
곱해줘야지.
그러면 얼마 나와?
어? 여기다 이거 했잖아.
네.
십팔분의 일 곱하기 천팔십이잖아.
네.
네.
그럼 얼마 나와?
네.
육십. 자, 산수하세요.
네.
됐어요?
네.
네.
자, 그랬을 때 이제 볼게요. 그랬을 때 남은 연료의 양을 Y라고 한대. 괄호 일 번. 남았어. 처음, 처음 기준이 얼마라고? 처음 기준이 얼마 리터라고?
육십 리터.
육십 리터라고. 맞냐? 근데
네.
네.
이만큼씩 계속 사용하는 거지.
네.
아우, 우리 오빠 졸려. 사용하면 어떻게 돼? 어, 마이너스야, 너. 어, 마이너스야.
네?
어, 마이너스라고.
네.
맞아?
네.
됐어?
네.
연료를 사용하는 거니까. 됐니? 어. 괄호 이 번 볼게요. 남은 연료가 삼십오 리터일 때 주행거리. 남은 연료가 삼십오 리터. 삼십오, 삼십오, 너 삼십오, 어, 나 삼십오래. 그래? 너 삼십오, 육십, 어, 십팔, 분의 일. 이렇게. 어, 얘 X 써야 돼. X. 그지?
네.
그러면 얘는 X. 대심에 넘어가지?
네. 네.
그럼 얼마야?
이십, 마이너스 이십.
이십오. 어, 그렇지. 마이너스 이십오. 그럼 얘는 십팔분의 일. 요렇게 하면 되죠?
네.
됐어요? X는 자, 이십오, 십팔. 이십오, 십팔 하면 얼마야? 오, 팔, 사십사, 이, 팔에 십육, 이십오, 이, 그러면 얼마야?
사십.
사백오십. 자, 산수할 때는 이렇게 구분해 놓으라 그랬어. 그러면 얘는 얼마야?
네.
사백오십. 맞아? X 미터니까 얘는 뭘로 들어가야 돼? 여기서 뭐, 얘, 거기서 뭐라 했어? 거리라 그랬잖아.
네.
그러니까 얘는 뭐가 돼? 사백오십 킬로미터.
킬로미터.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됐어?
네.
응, 됐습니다.